안녕하세요, 사키엘입니다. 오늘은 세븐나이츠2 태그매치 관련된 이야기 해보려고 합니다. 하기 전에 영상 구독 부탁드리고 본격적으로 이야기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태그매치 시즌이 종료가 되었죠. 저는 무사히 레전드로 마무리를 해서 보상을 또 알차게 챙겼는데 이번 시즌 어떻게 또 구성을 해야 될지 이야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즌 같은 경우는 지원형이 밴입니다. 그리고 다음 시즌은 이제 완전 정석deck 쓸 수가 있죠. 하나, 두 개, 요거 두 개의 덱으로만 진행되기 때문에 다음 시즌은 조금 더 편하게 진행하실 수 있을 것 같은데, 아무튼간에 이번 시즌은 이제 지원형 밴이라서 어떻게 구성을 해야 될지 고민이 되실 것 같은데, 의외로 이제 지원형 밴이라서 더더욱 이번 주는 좀 쉽게 어떻게 보면 정석 덱으로 진행을 해줄 수 있을 것 같아요. 아니, 어떤 덱으로요? 바로 요 덱으로 구성을 해주시면 되는데, 펫에 따라서 조금 차이는 있을 수는 있을 것 같기는 한데, 개인적으로 저는 요 덱을 많이 이제 추천을 드리고 싶은데요. 팀 설정을 통해서 좀 더 자세하게 이야기하자면, 첫 번째 덱은 그냥 버리는 덱입니다. 이거는 뭐 공deck을 하셔도 되고 뭐 즉사deck을 하셔도 되고 아니면 뭐 다른 방deck을 하셔도 상관은 없는데, 저는 그냥 즉사deck으로 해가지고 그냥 약간 버리는 덱으로 이제 구성을 했고요. 그리고 이제 두 번째과 세 번째 요 덱이 이제 핵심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는데, 하나는 이제 루디 방deck, 하나는 이제 아시는 플라튼 공deck으로 진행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때 조금 중요한 게, 요즘에는 사실 플라튼 공deck, 그러니까 요 이제 공deck 자체가 콜트를 쓰냐 카일을 쓰냐 많이 사용하는데, 콜트가 루디하고는 조금 잘 맞지는 않아요. 루디 덱에서는 카일이 되게 좀 잘 맞거든요. 그래서 과감하게 어떻게 보면은 여기에 이제 콜트를 사용을 해주시면 좀 더 좋죠. 근데 뭐 펫에 따라서 조금 효율은 달라질 수도 있어가지고 고민이 되실 것 같아요. 그냥 나는 여기 에이스에 완전히 몰빵해가지고 뭔가 에이스 펫이기도 해서 그냥 뭐 테오도 쓰고 카일도 쓰고 뭐 이런 식으로 해도 되고, 아니면 뭐 테오도 쓰고 또는 뭐 카일을 써도 되고 뭐 그런 식으로 또 펫에 따라서 좀 덱은 바뀔 수 있는데, 저 같은 경우는 더더욱 리체펫이고, 리체펫이 나름 콜트 덱하고는 어울리긴 하거든요. 콜트가 스킬을 자주 굴려야지 좋은 거라서. 그래서 저는 요렇게 이제 하나를 구성을 완료를 했습니다. 요 덱도 사실 많이 쓰는 덱이잖아요. 그래서 이제 콜트 넣어가지고 덱 구성을 했고, 저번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콜트는 파갑이 있으면 진짜 좋은데, 제가 아직 파갑 <laughs> 초월이 1초밖에 안 됐어요. 물론 2초월까지 가능하긴 한데, 나중에 4초월 되고 20강 해놓은 거를 넣어가지고 5초월을 시킬까 생각 중이긴 해요. 아무튼 간에 이제 요렇게 하나 구성. 그래서 아일린, 콜트, 플라튼, 에이스 덱으로 해가지고 진행하고 속공 진영으로 넣어주시면 되고, 저는 이제 리체펫이기 때문에 에이스를 뒤로 뺐지만, 이제 나는 이제 어떻게 보면은 뭐 공속에 뭐 자신 있다라고 하시면 에이스가 앞으로 가주시면 되겠죠. 그래서 그렇게 해서 이제 진행해 주시면 되는 거고, 장비 같은 경우에는 살짝 이렇게 해서 이제 이게 이제 무기력이 아예 없으면 안 되기 때문에 플라튼하고, 그 다음에 여기 이제 보시면 에이스한테 이제 이렇게 무기력을 줬고, 그리고 제가 저번에도 한번 그 보석 이야기 해드렸죠. 이제는 여기 지금 플라튼이 이 무기력을 꼈기 때문에 얘가 이제 어떻게 보면은 쿨감 자체가 조금 아쉬울 수가 있죠. 그래서 그 부분을 보석을 통해서 보완을 시켜야 된다. 그래서 노화 보석을 넣어가지고 쿨 타임을 이제 최대한 감소시키는 걸로 해가지고, 그러니까 한 3개까지는 장착해 주시는 게 좋거든요. 그래서 쿨 타임을 최대한으로 높여주는 게 좋다. 그게 핵심이니까 그거를 반드시 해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 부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단순히 덱만 짜는 게 아니고 그 덱에 따라서 보석 세팅도 반드시 잘 이루어져야 돼요. 그래서 요 덱은 이제 그 부분을 생각하셔가지고 세팅을 해주시면 되는 거고, 그리고 요 이제 루디 덱 같은 경우에는 이제 카이를 넣었습니다. 이 루디 덱이 카이라고 또 되게 잘 어울려요. 물론 여기다가 힘을 더 줘서 카이 대신에 뭐 에이스를 넣어주셔도 되고 뭐 조금씩 바꿔주셔도 상관은 없는데 저는 이렇게 해서 했고, 그리고 이게 아시겠지만 이오타가 이제 생김으로써 사실상 이제 지원형의, 그러니까 이게 지원형 밴이 되었을 때 원래는 누디 덱을 사용할 수가 없어요. 근데 이제 이오타가 생겨버렸잖아요. 그래서 그냥 이 정석 덱을 쓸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요거 쓰시고 밑에 이제 테오 대신에 카르마를 써도 되고, 저처럼 그냥 좀 민펫이다 보니까 더 이제 뭐 테오를 궁극기를 계속 잘 돌리기 위해서 요렇게 해서 이제 구성을 했어요. 그리고 여기다가 크기까지 넣어가지고 조금 더 뭐 스킬도 잘 굴리고 그 다음에 이제 뭐 감전도 잘 시킬 수 있게끔 해서 요렇게 해서 이제 구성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요 덱도 많이들 사용하시지 않을까 싶고, 이것 때문에 이오타를 또 키워놓으면 좋죠. 저도 이제 이오타는 50까지 키워놨어요. 이게 50까지 키우게 되면은 이렇게 이제 스징 장비 3개만 껴도 이제 그 스킬 효율이 이제 증가를 하게 되죠. 이제 궁극기 쓸 때마다 이제 힐을 넣어줄 수가 있어가지고, 그래서 요거 낀 거에 대해서 만족스러운데, 다만 원래 여기에도 다 이렇게 뭐 누목이라든지 이런 게 <laughs> 있어야 되는데 진짜 나는 어떻게 매번 이야기지만 그 개방정식 운빨은 너무 없는 것 같아. 죄다 전부 다 제작해서 만드니까. 아무튼 간에 요렇게 해서 이제 세팅을 해가지고 뭐 진행을 해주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요 이제 장신구 세팅은 본인 또 상황에 따라서 진행을 해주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저는 세팅이 돼가지고 구성을 했습니다. 그래서 요 이제 두 번째, 세 번째 팀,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제 플라튼 에이스 덱에 한번 힘을 주고, 그 다음에 누디 덱에 한 번 더 힘을 주고, 그래서 이번에는 이 두 가지 덱을 약간 이제 메인으로 삼아서 진행해 주시면 되고, 펫에 따라서는 조금 뭐 영웅들은 교체하셔도 상관없다. 그리고 이제 세 번째 팀은 뭐 사실 버리는 덱이기 때문에 그냥 아무거나, 요즘에는 보면 아예 그냥 이제 빨리빨리 진행하려고 여기에다가 그냥 이제 이거 일반 영웅 넣어가지고 하시는 경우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근데 이제 그렇게 하면은 패스키를 못 뺄 수도 있어가지고 그 패스키 빼기 전에 죽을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그런 모험은 하지는 않는데, 그러니까 이게 패스키 빼는 용도로도 좋아요. 그러니까 안 쓰는, 아니, 필요 이제 없는 덱 같은 경우에 상대방이 이제 패스키를 빼는 용도로 쓰고 그 다음으로 해가지고 이제 공격해서 이제 죽일 수가 있어서 저는 잘 그렇게 안 하는데, 진짜 이제 하나 투력이 너무 높으신 분들, 막 50만 가까이 되시는 분들 같은 경우 귀찮으니까 그냥 여기다가 일반 영웅 넣고 이 팀도 일반 영웅 넣어가지고 진행하시는 <laughs> 경우도 있기는 하더라고요. 아무튼간에 뭐 그런 경우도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아무튼간에 오늘 시간에 이렇게 해서 이제 태그매치 덱 관련된 이야기 해봤는데 참고해 주시고, 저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